안녕하세요. 힐링성장티비 우정입니다. 오늘 바디스캔 같이 자기 긍정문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바디스캔. 바디스캔이 뭐냐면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들여다본다는 것입니다. 상상 속에 내 몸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몸속에 정상적인 부분도 있고 정상이 아닌 부분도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상상을 해서 어, 건강한 부분은 아주 붉은 빛이나 아니면 밝은 빛을 어, 빛깔을 낸다고 느낄 수 있고요. 또 안 좋은 부분은 검정색이나 또는 어두운 빛깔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몸의 정상적인 부분들과 또 좋지 않은 부분들을 이렇게 살펴봅니다. 몸으로 이렇게 몸을 이렇게 관찰했을 때 좀 어둡거나 검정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을 마음의 손으로 마사지를 해서 정상적인 색깔이 될 수 있도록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최면 기법과 연결시키면 좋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아줍니다. 눈을 감고 심호흡하세요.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온몸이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될 수 있도록 몸의 긴장을 푸세요. 신체 각 부위마다 힘이 쭉 빠진다고 상상하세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지는 상상을 합니다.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 온몸의 힘이 쭉 빠지게 될 때 몸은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되고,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되면 마치 열 시간을 자고 일어난 것처럼 아주 기분이 좋은 휴식 상태, 에너지가 넘치는 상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머리 정수리에 힘을 빼세요. 이마에도 힘을 빼주세요. 위아래 눈꺼풀에도 힘을 뺍니다. 눈동자에 힘을 뺍니다. 눈 주변의 근육이 완전히 풀려서 완전히 풀린다고 상상하세요. 눈 주변의 근육 하나하나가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아주 편안하게 이 눈동자에도 완전히 힘이 빠지면서 편안하게 이완이 되고, 그래서 눈을 아무리 뜨고 싶어도 뜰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있죠. 마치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 아, 오 분만 더 잤으면 좋겠다. 아, 눈 뜨기 싫어. 이 상태가 너무 편안해. 이런 느낌을 가졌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잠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눈을 뜨라고 하지만 뜰 수 없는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잠시 후에 제가 눈을 뜨라고 하겠지만 아마 눈을 뜨기가 힘들 거예요.
자, 눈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좋아요. 눈을 떠보려고 하지만 눈을 뜨기가 힘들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눈을 뜨기 힘든 이 편안함. 자, 이제 위아래 입술에 힘을 빼세요. 입안에 치아에도 힘이 빠지고 혀에도 힘이 빠집니다. 목 뒤쪽에도 힘이 쭉 빠집니다. 목주름의 근육이 완전히 이완이 되는 거예요. 이젠 어깨에 힘을 빼주세요. 팔꿈치에 힘을 빼보세요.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을 쭉 빼줍니다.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다. 그런 느낌을 가져보시고, 자, 이젠 가슴에 힘을 빼고 배에 힘을 빼고 아랫배에 힘을 빼줍니다. 가슴과 배와 아랫배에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풀려갑니다. 편안한 마음이 듭니다. 자, 이제 몸통에 힘을 빼고 허리에도 힘을 빼고 엉덩이에도 힘을 빼주세요. 등과 허리, 엉덩이에 힘이 쭉 빠져서 허벅지에 힘을 빼고 양 무릎에 힘을 빼세요. 양 다리에도 힘을 뺍니다. 자, 양발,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짐을 느낍니다. 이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힘이 쭉 빠지면서 온몸이 편안한 이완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머리 정수리를 통해서 하늘의 햇빛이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머리와 얼굴 전체를 밝은 빛이 밝게 나를 채워줍니다. 이 빛이 내 목을 채우고 어깨를 채워줍니다. 가슴의 오장육부에 가득 가득 채워주고 있습니다. 복부와 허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빨간 빛이 허리를 채우고 엉덩이, 허벅지를 채워줍니다. 무릎을 채우고 다리를 채워줍니다. 발목을 채우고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밝은 빛이 내 몸을 가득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제 내 몸이 아주 밝아졌습니다. 밝은 빛, 아주 밝고 환한 내 몸을 느끼고 체험합니다. 이렇게 밝고 환하게 빛이 채워진 상태에 이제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 안을 들여다보게 될 것입니다. 내 몸 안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내 몸 안을 들여다본다고 생각하세요. 내 몸 안을 들여다봅니다. 내시경을 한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마음의 눈으로 내 몸 안을 들어가서 살펴볼 겁니다. 건강한 부분은 어디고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은 어디인가? 또 그 부분은 어떤 색깔이고 아픈 부분은 어떤 색깔일까? 자, 머리 안을 들여다보세요. 자, 머리, 머리에 모든 세포를, 세포 하나하나를 들여다보세요. 자, 우리 몸의 모든 장기들을 들여다봅니다.
얼굴 전체부터 내 몸의 모든 장기들을 들여다보세요. 자, 내 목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좀 더 내려와서 가슴을 들여다봅니다. 심장과 간, 또 오장육부들 중에서 들여다보고 위장, 대장 어떻게 생겼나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내 허리와 엉덩이, 신장, 방광도 들여다보시고 다리, 발목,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내 몸 전체를 쭉 들여다봅니다. 이렇게 내 몸을 들여다볼 때 정상적인 부위는 아마 좀 밝은 빛깔, 붉은 빛깔을 띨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몸이 좀 아프거나 몸이 좀 힘든 부위나 비정상적인 부분은 약간 어두운 빛깔, 검정색에 가까운 빛깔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몸이 아픈 부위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 몸이 어디가 안 좋은가 느낌일 수도 있고 어떤 이미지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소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몸에 안 좋은 부위가 느껴지거나 눈으로 상상이 되시면 고개를 끄덕 끄덕여 봅니다. 자, 이제 이 안 좋은 부위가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를 보세요. 어느 정도이고 어떤 모양이면서 어떤 색깔인지를 보세요. 혹시 소리가 들리나요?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를 느껴보세요. 만약에 이 안 좋은 부분이 우리에게 사람처럼 말을 한다면 어떤 말을 할까요? 음, 아파요. 답답해요. 외로워요.
이렇게 우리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만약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다면 이제 몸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렇게 신호를 보내줘서 너무 고맙다. 감사의 인사를 보내주세요. 아프다고 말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사과를 하세요. 그동안 너무 아프게 만들어서 미안해. 너를 잘 돌봐줘야 되는데 잘 돌봐주지 못해서 미안해. 앞으로는 잘 돌봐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손으로 마사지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부분에 마음의 손으로 사랑의 약을 발라줄 거예요. 마음의 손으로 아픈 부분에 사랑의 약을 발라주면서 마음의 위로를 해줍니다. 그동안 아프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너를 잘 돌봐줄게. 앞으로는 아프지 않도록 해줄게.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나는 충분히 보호받을 자격이 있어. 내가 잘 돌봐줄 거야. 우리는 원래 건강하도록, 건강할 수 있도록 태어났어. 백 세 이상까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태어났어. 그동안 내가 널 잘 돌보지 못했어. 그래서 네가 많이 아팠구나. 이제부터 내가 널 잘 돌봐줄게. 나는 반드시 건강해질 거야. 나는 반드시 좋아질 거야. 모든 세포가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날 거야. 나는 건강과 사랑을, 행복을 보장받았어. 충분히 자격이 있어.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면서 계속 마사지를 해주세요. 사랑의 마사지를 계속해주면 어두운 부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 거예요. 모든 빛깔이 전혀 없어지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세포와 똑같은 빨간 빛깔을 만들 거예요. 난 네가 참 좋아. 난 너를 사랑해. 넌 충분히 건강할 자격이 있어. 아프게 해서 정말 미안해. 이제는 아프지 마. 이제는 걱정하지 마. 모든 것이 다 좋아질 거니까. 자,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모든 나쁜 부분이 없어지고 완전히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날 수 있도록 마사지를 해줍니다. 자, 완전히 건강한 세포로 다시 바뀌었다면 고개를 끄덕 끄덕여 봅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내 가슴 깊숙한 곳에 밝은 빛이 있다고 상상해봐요. 이 밝은 빛은 생명의 빛이고 사랑의 빛입니다. 생명과 사랑의 빛입니다. 사람에 따라 빛의 색깔은 다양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황금빛, 어떤 사람은 흰색, 어떤 사람은 빨간색, 여러 가지 색깔로 상상해낼 수 있어요. 어쨌든 나만의, 나만의 색깔의 빛이 가슴 깊숙한 곳에서 밝고 환하게 빛이 납니다. 밝고 환하게 빛이 점점 밝아지면서 가슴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자, 빛이 위로는 목을 타고 얼굴 전체, 얼굴 머리 전체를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아래로는 목, 머리, 점점 더 환한 빛이 몸 전체를 타고 내려가서 엉덩이, 다리, 발목까지, 발가락까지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이 밝은 빛이 내 온몸을 밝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사랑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 내 몸을 가득가득 채워줄 때 내 온몸은 건강한 세포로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자, 이제 빛이 내 몸 밖으로 투사가 되면서 내 몸 크기의 빛의 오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머리 크기의 빛의 오라를 만들고 있어요. 이제 가슴 크기의 빛의 오라를 만듭니다. 이제 몸통 크기의 빛의 보호막을 만듭니다. 이제 내 다리까지도 온몸에 빛이 나를 둘러싼다고 상상하세요. 마치 누에고추가, 마치 누에고추를 그 애벌레가 그 누에고치를 둘러싸고 있죠. 그런 것처럼 밝은 빛이 내 몸을 둘러싸고 있다고 상상하시고 그 밝은 빛으로 둘러싸여진 내 온몸을 느끼세요. 밝은 빛으로 둘러싸여진 내 온몸을 느끼세요. 빛은 사랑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고 나를 보호하는 빛입니다. 완전히 사랑의 에너지로 넘쳐납니다. 완전히 행복의 에너지로 넘쳐납니다. 나는 빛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나는 빛 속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빛 속에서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빛이 나를 보호하고 있어요. 나를 온전히 보호하고 있습니다. 온전하게 편안한 느낌, 온전하게 건강해진 느낌을 느끼세요.
자, 이제 동해바다를 상상합니다. 동해바다에서 일출을 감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속초도 좋고 정동진도 좋고 울산의 바다도 좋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저 넓은 바다에, 저 넓은 바다에 태양이 떠오른다고 상상하세요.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밝은 태양이 점점 떠오르면서 아주 강렬한 태양의 빛을 발산하고 있어요. 빛이 온 세상을 밝게 해주면서 이제 햇빛이 내 몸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이 빛을 바라보면서 내 몸은 더욱더 건강해지고 완전히 내 몸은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납니다. 태양이 더 높게 떠오릅니다. 저 바다 위에 더, 더 높게 떠오르면서 세상을 완전히 밝게 비춰줍니다. 태양을 바라보면서 내 몸은 완전히 건강해집니다. 완전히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나 나는 완전히 건강해졌어요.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는 건강한 세포로 되살아났습니다. 나는 에너지가 넘칩니다. 내 몸은 살아 움직입니다. 내 몸은 생동감이 넘쳐납니다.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자, 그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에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이제 이 에너지가 넘치는 편안한 마음으로 잠시 후에 깨어나게 될 거예요. 깨어나면 아주 기분이 좋고 온몸에 에너지가 넘치면서 편안한 상태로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다섯에 깨어납니다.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넷, 이제 눈 뜰 준비하세요. 다섯, 자, 눈을 뜹니다. 눈을 뜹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바디 스캔으로 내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어, 들여다보고 아픈 부위가 있는지, 어떤 빛인지, 어떤 빛깔인지, 그리고 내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치유도 해보고 또 정동진의 떠오르는 태양도 이렇게 상상해보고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어떤 느낌을 가지셨나요? 처음에 바로 그렇게 이미지가 상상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편안하게 앞으로도 이렇게 해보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또는 매일 아침, 저녁 시간 날 때 들어보시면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꿈, 원하는 삶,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삶, 진실로 내가 사랑하는 나의 삶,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는 것 응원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